이게 진짜 와라! 자, 오늘은 특정 이어폰을 추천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그동안 써봤던 이어폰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방식, 그리고 혹시 블루투스 이어폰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어떤 거 살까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먼저 이런 유선 이어폰 굉장히 많이 쓰셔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죠. 근데 얘는 이렇게 꽂고 다니다 보면 막 이런데 걸려. 사람들한테 막 쳐가지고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유선 이어폰의 가장 큰 단점, 이렇게 꼬입니다. 이게 꼬이면 진짜 이거 풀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진짜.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목에 걸어서 막대기로 이런 식으로 돼서 걸고 찍 빼서 귀에다가 이렇게 꽂고 듣는 그런 이어폰이 있어요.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근데 얘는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촌스러워요. 그거 걸고 다니기가 너무 귀찮고 힘들고, 특히 남자들은 백 같은 거 따로 들고 다니지도 않는데 부피가 커서 이걸 어디다가 넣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안 들고 다니게 되는, 이걸 한번 차고 나갔으면 들어올 때까지 계속 차고 있어야 돼요. 진짜 모양새가 너무 이상해요. 그래서 이런 방식의 블루투스 이어폰도 저는 패스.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이어폰 중에 earplug 형식으로 생겨서 완전히 선이 없는 무선, 완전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잖아요. 이렇게 귀에 꽂아서. 근데 요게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뭐냐면 대기 상태, 한마디로 한 10분 있다가 전화가 하고 싶으면 얘를 다시 빼서 케이스 같은 데다가 넣어서 주머니에 넣었다가 이따가 다시 꺼내서 케이스에서 빼서 이렇게 하고 사용을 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사용 안 할 때는 빼서 케이스에 넣고 주머니에 넣어야 되는 이런 two bound 방식, 스텝이 좀 많아져요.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추천할 방식의 이어폰, 이런 방식입니다. 얘는 간단한 게 뭐냐면 선이 짧아서 꼬일 염려도 없고요. 꼬인다 해도 잘 쉽게 풀 수 있고요. 이렇게 걸어 놓기만 해도 다니면 됩니다. 이렇게 다니다가 전화가 오면 이렇게 받으면 되고요. 전화를 끊거나 노래를 잠깐 듣기 싫을 때는 이렇게 빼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줄로 돼 있어서 뭐 움직이다가 떨어지진 않을까 염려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안 떨어져요. 되게 의외로 안 떨어지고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이게 고무 재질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선호를 해요. 밖에 나갈 때는 이렇게 딱 걸어놓고 나가다가 만약에 뭐 장기적으로 내가 이걸 오랜 시간 동안 쓰지 않겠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넣으면 간편하고요. 그리고 얘는 다음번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케이스가 같이 있어서 충전도 들고 다니면서 자유자재로 할 수 있고요. 요것도 부피가 굉장히 적어요. 손바닥보다 작죠. 남성분들 주머니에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여러 가지로 이런 방식의 이어폰이 블루투스로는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이 녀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건데, 일단 오늘은 이렇게 블루투스 이어폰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신다면은 저는 이런 방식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바이바이.